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오늘은 2월 21일인데 어제 2월 20일까지 정말 긴 시간에 이제 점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긴 시간에 점검에 대한 보상으로 2주간의 이제 특별 푸시랑 이제 보석 보상을 줬어요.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보상은 5,000개 보석을 다 줬고 2주간의 특별 푸시를 줍니다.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은 자, 2주간 쭉 다 받았을 때 크리스탈을 킹덤 패스 이제 시즌하우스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추가로 2000 크리스탈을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2주간에 받는 거 2800개랑 요거 2000개 플러스를 더해서 총 받을 수 있는 거는 9800 보석이에요. 그리고 에브리 쿠키 가든하우스가 없으면 총 8800개구나. 8800개 <laughs> 보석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킹덤 패스를 구매했는데 이거 레벨 30 만렙을 못 찍어서 이거 막 가든하우스를 이제 못 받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막 논란이 많았었는데, 그게 레벨 30을 못 찍어도 이거 가든하우스를 전부 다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킹덤 패스 이제 시즌 1 이거 만렙 못 찍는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완전 꿀패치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이제 킹덤 패스 가든하우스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이제 총 9800 크리스탈, 그리고 가든하우스를 미보유하신 분들은 8800 크리스탈을 받을 텐데 이거를 전부 다 쓰면 안 돼요. 왜냐면은 다음 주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 아몬드맛 쿠키가 나오는데 이게 완전 에스프레소를 저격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완전 사기로 나오고 에스프레소가 조금 이제 티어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아몬드맛 쿠키 이제 조금 정보를 보면은, 자, 이름은 당연히 아몬드맛 쿠키고 사격형으로 나오고 스킬이 2명을 봉인한다고 합니다. 공격력 높은 적 우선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덱에서 공격력이 가장 높은 거는 에스프레소거든요. 시즌 1은 완전 에스프레소의 시대였는데 그거를 저격해서 아마 시즌2가 시작되는 거겠죠. 자, 요게 완전 사기 쿠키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부터 보석을 열심히 모아놔야 합니다. 그럼 신규 쿠키가 나오면은 사기 쿠키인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